안녕하세요. 멋진 아재입니다. 증권 속 대박. 증권을 보면, 정확히 말하면 증권시장을 보면 그 속에 대박이 보인다. 보이긴 보여요. 요즘 같은 시대를 딱 보자고요. 지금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사드 때문에 지금 난리잖아요. 지금은 사드 때문에 중국의 보복이 굉장히 심해지서 그 타격을 받는 기업들이 굉장히 많아요. 뭐 현대자동차도 그렇다고 하고 있고, 아모레퍼시픽 화장품 회사도 그렇다고 하고 있고, 바이오, 제과, 식품, 모든 업종이 난리예요, 사실은. 근데 있잖아요. 잘 보자고요. 중국이 사드 보복을 하는데 가장 심각하게 피해를 입는 기업이 어딘가? 그거를 지금 찾을 필요가 있어요. 그걸 찾은 다음에 그 기업에 대한 분석이 필요합니다. 그 기업이 어떤 기업인지, 속속들이 지난 10년간 어떻게 했는지 진짜 정확히 분석할 필요가 있어요. 가장 분석의 핵심은요, 돈을 벌었냐 안 벌었냐예요. 기업이잖아요. 기업의 궁극적인 목표는요, 이윤 추구입니다. 그러면 그 기업이 지난 10년 동안, 아니 20년 동안은 더 좋고요. 지난 10년만 봐도 되니까 이익을 계속 냈다. 그런데 중국의 사드보복 때문에 매출이 반토막 났다. 이거는요, 사드보복만 풀리면 매출이 급성장한다는 거예요. 아마 그런 이유 때문에 지금 시장에서는 가치평가를 못 받고 있을 겁니다. 제가 여기서 잘난 척하면서 여기다 저기다 이야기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여러분들하고 저하고 소통하면서 하는 거를. 여러분들도 진짜 중국의 사드보복 때문에 가장 심각하게 피해받는 곳이 어딘지 한번 보세요. 그러면 분명히 눈에 보일 겁니다. 그 기업을 가지고 저하고 소통하면서 이야기하자고요. 저는 기업에 대해서 조금은 안다고 그랬잖아요. 오랫동안 경제 뉴스를 만드는 곳에서 일을 했었으니까 잘 알죠. 물론 뭐 증권 전문가들처럼 막 아주 속속들이 세세하게 잘 모릅니다. 그렇지만 기본적인 건 아니까 여러분과 소통하자고요. 아셨죠? 오늘 증권대박 2회였습니다.
지금 사드보복은 돌발 상황에 대한 변수입니다. 이 변수가 언제 해결되느냐에 따라서 그 변수 때문에 막혀있던 기업들은 툭 하고 풀릴 겁니다. 아셨죠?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